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폭행 당하는데 호신용 가스분사기 꺼낸 게 특수협박, 양주경찰서 양심에 거리낌 없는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뉴시스에서 정정보도를 냈어요. 그 정정보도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김태현 감독님이 이 뉴시스와의 통화에서 1,000억 원을 내놓으라고 했다던가 머리에 총을 겨누려고 했다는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고 허무맹랑한 얘기라며 특정 동영상을 내려달라고 요구하기 위해 당시 이 교주시설을 찾았는데 경비실장이 자신을 밀쳐 넘어뜨리고 덤벼드는 등 폭행을 당해 가지고 간 가스 분사기를 꺼내기만 한 것이라고 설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주시설과 관련해 흉흉한 얘기가 있어 무서운 마음에 주머니에 가스분사기를 넣어간 것이고 실제 작동하지도 않을 뿐더러 위협하지도 않았다며 경찰에서 적용한 특수협박 혐의도 일체 부인한다. 1,000억 원을 요구했다는 것은 있지도 않은 얘기다. 무고죄로 고소를 준비 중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폭행을 당하는데 우리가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보면은 뭐 여성들 휴대폰을 패대기를 친다든지 막 잡는다든지 그런 행위를 할 때 만약에 그 여성이 가스분사기를 꺼냈다 그러면 그게 특수협박이 될까요? 그 호신용, 내가 폭행을 당했기 때문에 호신용 가스분사기를 꺼낸다는 거는 정당방위죠. 정당방위. 그거 못하겠습니까? 제가 길거리 가는데 누가 저를 폭행하려고 그러면은 제가 호신용품을 꺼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양주경찰서는 양심에 거리낌 없느냐, 이거 꼭 묻고 싶어요. 살인미수는 공중부양했습니까? 지금 양주경찰서에서도 살인미수 얘기는 안 해요. 지금 살인미수로 고소장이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고소장을 받았는데 그 살인미수는 어디 갔냐라는 거예요. 살인미수. 그 공중부양했어요. 그리고 1천억을 요구했다. 권총을 머리에다 대고 그렇게 얘기를 고소장, 고발장이 들어왔는데 그거는 어디 갔나요? 백분 갔나요? 그거는 전혀 지금 말이 없습니다. 완전히 축지법을 써가지고 얼로 달아나 버렸어요. 이런 정황이에요. 그러면서 호신용 가스 분사기를 꺼낸 것을 특수협박이다?
이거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언론 방송도 진중하게 이거 다룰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번에 아주 유명한 그러한 탐사보도 이 방송국에서 이 문제를 아주 깊이 있게 다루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사건에 대해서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그동안 이 거짓 신인 측이 어떻게 빠져나가는가, 그리고 어떻게 뒤집어 씌우는가. 뭐 그때도 보면은 뭐 자기가 무슨 누가 권총을 들고 들어와가지고 뭐 5천억을 내놔라, 3천억을 내놔라, 2천억을 내놔라, 1,000억을 내놔라, 500억을 내놔라, 뭐 또 무슨 건물 두 채를 내놔라, 이거 계속 떠들어댔잖아요. 계속 계속 떠들어대고 결론은 지금 보니까 김태형 감독님이 권총을 들고 뭐 1천억을 내놓으라 그랬다. 또 정아무개 무슨 교수 뭐 여러분들 뭐 나는 알지도 못한다. 저에 대해서는 왜 고소장 안 들어와요? 고소장 넣어보세요. 내가 바로 그냥 무고죄로 그냥 바로 넣어버릴 것이다. 내가 그 교주하고 전화 통화한 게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대선 때 천원의 기적 그거 설명하려고 그 관계자가 연결시켜 줘가지고 한 번 딱 통화한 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 이후에 교주가 그냥 저한테 저 거짓신이 전화를 뭐 그냥 수도 없이 했어요. 내가 안 받았다니까. 내가 받아서 할 얘기가 없으니까 내가 받질 않았어요. 근데 무슨 놈의 무슨 뭐 3천억을 요구했네, 응? 1,000억, 500억을 요구했네, 이런 것들이 그냥 소문이 막 퍼뜨리고 소문을 퍼뜨리는 자들, 그 정체불명의 인간들. 물론 교주가 뭐 정아무개 무슨 교수 막 떠들어대니까 사람들이 억측을 했는지 아니면은 안 보이는 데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거 다 밝혀내야 된다. 그리고 양주경찰서도 딱 봐서 도리어 이 양주경찰서에 폭행건이 들어왔어요. 지금. 그 폭행건이 들어왔고 김태형 감독님을 이쪽에 이 관계자가 폭행했다. 그래서 그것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그러면은 검찰에 송치됐어? 그러면 이게 지금 두 개만 비교해 보면은 도리어 폭행을 당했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을 내려야 되는 거죠. 권총도 허구고 1천억도 허구 아니야. 1천억도 어디 가고 권총도 어디 가고 폭행을 당하는데 가스분사기를 꺼내가지고 당연히 그 상황이 얼마나 저부터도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아요. 앞에서 확 밀어가지고 뒤에 돌멩이라도 있었으면 그냥 사망할 정황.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오죽하면은 그 84살 되신 장 회장님이 막았다잖아요. 폭행 못하게끔. 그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런 정황. 112가 와가지고 왔으면 1천억 권총이면 당장 체포해 가야 되는데 그걸 돌려보냈다? 그리고 CCTV가 당연히 1천억 권총이다 그러면 지금까지 보존돼가지고 그거를 공개하고도 남을 사람들입니다. 전에 보니까 누가 무슨 뭐 흥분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했다고 녹취로 공개하는 거 보세요. 응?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왜 CCTV 공개 못하냐는 거예요. 당장 있으면 CCTV 공개하면 되는 거지. 어? 당장 공개하라. 그 본인들의 진실이 있다라면은 그 보존해놓지 않았겠습니까? 음? 그리고 김태형 감독님 측에서 이거 뒤집으려고 나올 거다라고 예상하고 미리 CCTV 숨겨놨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터트리지 않겠습니까? 그거 왜 못하냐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판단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폭행당하는데 호신용 가스분사기 꺼낸 게 특수협박인가? 그리고 교주 시설에서 자꾸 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이 죽었다, 또 뭐 미국인 전 판사가 사망했다, 이런 얘기 계속 제보 들어오고 그 녹취록도 많이 있습니다. 예, 전에도 뭐 80대 무슨 노인이 거기서 어르신이 돌아가셨다 해가지고 얼마나 흉흉한 얘기입니까? 응? 저는 이 교주 시설에 뭐 가자 뭐 사람들이 그러면 난 싫어요. 나는 그런 데가 싫습니다. 귀신 나올 것 같고 막 저는 싫어요. 응? 그 아주 그 교주 그 뭐 그 저 시설의 그 교주 뒷 배경 그 자체가 나는 아주 거부감이 들어요. 예? 그래서 내가 과거 대선 때도 만남을 막 주선하는 사람들한테 나는 그 시설에 안 간다. 응? 내가 왜 그 종교시설에서 만나냐. 만난다라면은 내가 당사에서 만나지, 또는 뭐 외부의 어떤 공개된 장소에서 만나지, 왜 거기서 내가 만나냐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양주경찰서는 폭행 사건이 검찰에 송치된 걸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을 폭행 사건 속에서 호신용 가스분사기가 나왔다라는 거라면은 그냥 살인미수 안 되네, 해당이 안 되네. 그리고 1천억 요구했다? 이거 증거도 없네 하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무혐의 딱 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폭행 사건에 대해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는 지금 검찰 송치가 됐구나. 그러면은 그 부분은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무고죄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네, 이 무고죄 들어가가지고 낱낱이 밝혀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